자, 우리 동원이 커피숍 제가 찾아왔습니다. 용주 형도 오랜만에 볼 것 같네요. 그러면 정동원 작은 음악회. 동원이 키가 상당히 많이 컸더라고. 야, 팬들이 엄청나게 많이 오셨네. 형님.
너무 선물인데.
야, 야, 따야.
저기 선진하잖아. 동원 삼촌.
동원아, 고생했다. 잘 해놨네요. 귀엽다, 귀여워. 오다 보니까 정동원 길을 제가 실제로 왔습니다. 아니, 이 우주총동원이 무슨 말인가 했더만. 그래, 동원아. 멋지다, 멋져. 그럼 이따가 제가 라이브 방송 잠깐 진행해 보겠습니다.